히브리서가 기록될 당시 기독교인들은 네로 황제에게 많은 핍박과 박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6절부터 38절 말씀을 보시면 그때 신앙인들이 얼마나 큰 고통을 당하고 있었는지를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유대인들이었는데 개종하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 당시 그냥 유대교인으로 살았으면 평안하게 살았을 텐데 예수님의 부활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독교인이 되었다는 한 가지 이유 때문에 많은 핍박과 조롱과 멸시, 천대를 받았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부모가 돌아가시고 자신의 눈앞에 자식이 죽는 것입니다. 믿음 때문에 이런 시련과 고난을 당하는 믿음의 성도들에게 히브리서 11장을 통하여 믿음이 무엇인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조들의 믿음을 통해 어떻게 믿음 생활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믿음 때문에 당하는 환난과 고난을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가지고 극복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첫 번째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교훈을 얻는 것은 시련을 당할 때 시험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믿음으로 이겨야 합니다. 본문 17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서 시험은 세 가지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시련이고, 둘째는 유혹이고, 셋째는 테스트입니다. 본문에서는 테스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정도를 하나님께서 알아보는 것입니다. 시련을 테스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시련이 생기면 시험 들었다고 교회를 떠나지 말고 테스트를 받고 있다고 믿고 그 테스트를 잘 믿음으로 통과해야 합니다. 그래야 더 나은 삶이 주어집니다. 훈련의 과정에서 테스트를 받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말씀한 아브라함이 시험 받았을 때는 창세기 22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기르면서 아비멜렉과 언약을 맺은 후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의 노년의 때 이제 블레셋 사람들과 다투지 않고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법적 장치가 확보된 때입니다. 모든 경제적 어려움도 다 해결되었습니다. 지금 말하면 사업을 할 때 어려운 고비를 다 마치고 번창되고 안정될 만하니까 시험이 다가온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존경하는 아브라함도 시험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 시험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독자 이삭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는 것입니다. 이삭을 통해 바다의 모래처럼 하늘의 별처럼 후손을 주겠다고 약속했는데 그 아들을 바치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아들을 바치라는 것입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의 전부였습니다. 하나님이 조금 덜 중요한 것을 요구하면 될 텐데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들, 재산, 시간, 재능, 직장, 집, 자식, 배우자, 부모, 학위 등으로 시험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 시험은 네가 이삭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데 이삭보다 이삭을 주신 하나님을 더 우선순위에 둘 수 있겠느냐는 하나님의 테스트입니다. 이 난해한 시험의 열쇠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그 믿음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가를 보고 계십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오직 바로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외아들을 바치라는 이 명령은 네 가지 면에서 이해할 수도 순종할 수도 없는 명령입니다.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먼저는 신앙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잔악무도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비인간적인 하나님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에 맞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살인 교사범이 될 수 있고 친족 살해를 강요하는 폭력적이고 잔인한 하나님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성품으로 볼 때 받아들일 수 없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약속하신 것을 바꾸시는 변덕쟁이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어떻게 아들을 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이해할 수도 받아들일 수도 없는 명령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성적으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한나처럼 아들을 달라고 간절히 간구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아들을 준다고 약속하시고 그 아들을 25년 만에 기적적으로 낫게 하신 후 다시 죽이라고 하니 이성적으로 이해가 됩니까? 인륜적으로 도덕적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세 번째로는 정서적으로 순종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어떻게 사랑하는 아들을 죽일 수 있겠습니까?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나 강렬합니까? 차라리 자신이 죽을지라도 어떻게 자식을 죽이라는 말을 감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이해할 수도 받아들일 수도 없는 명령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의지적으로 순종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번제라는 것은 짐승을 토막내어 불로 다 살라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식을 묶어놓고 어떻게 칼로 죽여 제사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이런 황당한 하나님의 명령을 아브라함은 그 즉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시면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새벽에 일찍 일어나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아들이 나무와 불은 있는데 양은 어디에 있느냐고 물으니 아브라함은 이해가 되지 않아도 여호와께서 준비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아들 이삭을 살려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은 아들을 죽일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신 선물보다 선물을 주신 하나님을 더 좋아하는 믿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시험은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시험이지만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를 성장시키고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받을 기회로 주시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신앙적으로도 이성적으로도 의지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이해가 되지 않고 받아들이기 쉽지 않아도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도 단순히 드릴 때 일어난 기적입니다. 40년 동안 한 번도 걷지 못한 앉은뱅이도 베드로가 선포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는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할 때 걷고 뛰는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시련은 믿음을 분별하는 시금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훈련받아 믿음의 용장으로 어떤 시련도 담대하게 이기며 살 수 있는 신앙인이 되기를 누구보다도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시험 받을 때 하나님의 테스트로 받아들이고 말씀으로 순종하는 믿음으로 이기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